사 번은 이렇게 is가 나왔네요. A is B, 정의 유형이 나왔죠. 그러면 여기에 붙어 있는 A가 핵심어고 B에는 추상적, 포괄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B에 붙어 있는 형용사나 현재 분사나 어, 피피 이런 것들이 이제 A에 대한 가치 판단의 기준을 마련하는 거죠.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은 formidable이란 단어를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야. 이 형용사가 프로세스 된다는 얘기예요. 이 글은. 그래서 formidable을 어떻게 프로세스 하는지를 봐야 돼. formidable이 가공할 만한, 어마어마한, 무시무시한 이란 뜻이잖아. 뭐 중에서, 뭐 가운데, 동물 가운데. 그러니까 최상급 뒤에 쓰인 of는 뭐뭐 가운데 이렇게 해석하는 게 제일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유일한 종이다. 지속적으로 선택하는, 뭘 선택해요? to부정사 놓치면 안 돼요. 왜? 목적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독해에서 형용사는 가치 판단, to부정사는 목적성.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얘는 뭐를 formidable을 프로세스에서 나온 게 뭐야? 그 자신의 종을 공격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종을 공격하기로 선택하는 유일한 동물이라는 얘기야. 자, 역사 전체에 걸쳐서. 그럼 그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돼? formidable하고 그 자신의 종을 공격하는 내용이 나와야겠죠. 그죠? 계속 이 formidable 형용사가 프로세스 해야 되니까. 그런데 보니까 changing signal이 있네요. Never 빨간 색깔, 다음에 dispense with 빨간 색깔. 씨투는 changing signal 두 개면 paraphrasing 하나 나와야 되니까 그대로 paraphrasing 들어가면 되겠죠. 뭐 formidable 가도 되고요. Dispense with는 뭐뭐 없이 지내다야. 그래서 여기서 나온 indispensable, 아이고, indispensable. 얘가 필수 불가결함이죠. 없어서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필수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뭐 없이는 살 수 없어. 짧은 기간 동안, 짧은 시기를 제외하면, 짧은 시기를 제외하면 그는 blank 없이 지낸 적이 없단 얘기야. 즉, 늘 그랬다는 얘기죠. 끊임없이 자기 자신의 종을 공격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답은 D번이네요. 격렬한 전쟁을 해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종을 공격하는 내용이 나와야겠죠.